드론 체험의 즐거움, 실습으로 배우는 드론 기술의 매력. 드론 체험은 드론 기술을 배우고 이해하는 첫 단계로 이론에서 느낄 수 없는 실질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드론을 직접 조종하며 그 매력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기계를 다루는 것을 넘어 드론 체험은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함께 키울 수 있는 유익한 활동입니다. 드론 체험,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드론 조종 기본 원리 익히기. 드론의 비행 원리와 구조를 간단히 배우고 기초적인 조종 기술을 익힙니다. 비행 실습. 드론을 직접 조종하며 안정적인 비행과 다양한 기술을 연습합니다. 응용 기술 체험. 드론을 활용한 미션 수행과 게임을 통해 응용 능력을 키우는 재미있는 활동이 포함됩니다. 드론 체험의 장점. 실습 중심의 학습. 직접 조종하며 배우는 실습형 학습은 드론 조종 기술을 빠르게 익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흥미로운 경험 제공. 체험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끼며 기술을 배우는 것은 학습 효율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미래 가능성 발견. 드론 기술을 처음 접하는 이들에게 새로운 직업적 기회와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의 드론 체험 프로그램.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초, 중, 고등학교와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드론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참가자들의 연령과 수준에 맞춘 맞춤형 체험 과정을 통해 누구나 드론의 매력을 느끼고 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